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우리나라는 입국하기 전에 PCR 검사를 하고요. 그리고 입국하고 하루 만에 또 PCR 검사를 하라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 그게 저는 의문입니다. 저는 로마 역사를 참 좋아합니다. 로마 유적을 구경하기 시작한 지 한 10년 더 되었고요. 역사를 좋아하니까 그 역사적 장소에 가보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낍니다. 로마는 참 많이 갔고요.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영국, 스위스, 터키 등 로마 유적을 구경하는 것이 저희 즐거움이었습니다. 10년 이상 해마다 여름에는 로마 유적을 찾아다니는데 재작년에는 이집트로 가려다가 코로나 때문에 포기했고요. 작년에는 터키를 가려다가 델타가 다시 유행하는 바람에 또 포기했습니다. 올해도 다시 코로나 환자가 증가되는 바람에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미 코로나에 걸렸고 며칠 전 코로나 4차 접종을 완료하고 드디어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 터키를 다녀오면 그동안 다녔던 수많은 장소들 중에서 기억에 남는 장소들을 하나하나씩 유튜브에 소개해 볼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번 여행을 준비하면서 제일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 바로 우리나라로 귀국하기 전에 외국에서 PCR 검사를 하고 음성이 나와야 귀국할 수 있다는 방역 지침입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당일 PCR 검사를 또 해야 한다는 거죠. 현재 다른 나라는 입국할 때 이런 지침 없는 나라가 많습니다. 터키 입국할 때도 이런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는 이미 코로나 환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입국자가 코로나를 옮긴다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우리나라 내부에서의 코로나 감염이 대다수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해도 과거와 달리 접촉자 역학조사도 하지 않는데 입국하려는 사람에게 구태여 입국 전 PCR 검사를 하게 한다는 거, 이거는 코로나 방역에 별 소용이 없이 우리나라 국민들만 엄청나게 불편하게 만드는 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럴 바에는 대구에서 서울 갈 때도 출발 전에 검사하게 하고 와서도 검사하고, 서울에서 제주도 갈 때도 미리 PCR 검사하게 하고 도착해서 또 PCR 검사하라고 해야 할 판입니다. 그럼 우리나라 사람만 불편할까요? 이건 외국 사람들에게 훨씬 더 황당한 제도일 겁니다. 경제를 살린다고 다들 고생하죠. 그런데 이런 제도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관광하러 오거나 사업하러 오는 것도 망설이게 할 수밖에 없는 제도일 겁니다. 출발 전 검사는 그렇다 쳐도 들어와서 하루 만에 검사하게 하다가 만일 양성이라도 나온다면 그거 생각만 해도 곤란할 겁니다. 만일 저 같은 경우 터키 입국해서 바로 PCR 검사를 해야 하고 양성이 나오면 격리해야 한다면 저는 이번에 터키 여행 갈 생각은 절대로 하지 않았을 겁니다.
입국 전 PCR 검사, 입국 후 PCR 검사 이런 거를 하라고 하면요, 외국 사람들에게 우리나라는 아주 큰 마음 먹지 않고는 가기도 힘든 나라가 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1, 2주일 휴가 받아서는 방문조차 할 수 없고 적어도 일주일 이상 격리를 각오하지 않으면 갈 생각도 하기 힘든 나라인 거죠. 경제를 살리자면서요. 외국 관광객도 오게 해야 한다면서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외국 사람들 오는 것을 거부하는 나라처럼 보이기만 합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는 거 별 쓸모도 없는 장벽을 만들어서 일부러 막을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방역제도도 이제 별 실효가 없는 제도는 좀 없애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